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와, 아, 너무 행복하네요. 좋은 기분 그대로 좋아 좋아 함께 할게요. 처음 나 만나는 날 노란색 송이 장미를 들고 와 룰루랄라 동해를 향하는 내 가슴은 마냥 두근두근 생머리 휘날리며 나를 향해 손을 흔드는 나와 머리에서 발끝까지 나를 사로잡네 이야해로 네가 좋아 너무 좋아 모든 걸 주고 싶어 너에게만은 내 마음 난 꾸미고 싶지 않아 언제까지 너와 함께 룰루랄라 동해를 누비는 내 마음은 마냥 이야해로 여보세요 나의 천사 어떻게 내 마음은 훔쳤나요? 괜찮아요 나의 천사 가져간 내 마음을 고이 간직해줘요. 네가 좋아 너무 좋아 모든 걸 주고 싶어 너에게만은 내 마음 난 꾸미고 싶지 않아 언제까지 너와 함께. 네가 좋아 너무 좋아 모든 걸 주고 싶어 너에게만은 내 마음 난 꾸미고 싶지 않아. 네가 좋아 너무 좋아 모든 걸 주고 싶어 네가 좋아 너무 좋아 모든 걸 주고 싶어. 네가 좋아. 와, 반갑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아, 우리 해군군악대 분들 연주도 제가 쭉 들었고, 와, 정말 정말 다채로운 행사들이 있어서 정말 재밌게 저도 지켜보고 있었는데요. 저도 이렇게 함께하게 되어서 너무 행복하고요. 저는 나름대로 네이비로 맞춰왔습니다. <laughs> 준비를 해봤습니다. <laughs> 네, 여러분들, 정말 오늘 민과 군이 함께 하는 자리여서 더 뜻깊은 자리여서 제가 더 영광인 것 같습니다. 너무너무 저와 함께 해주셔서 너무나 감사드리고요. 이번에 들려드릴 곡은 제가 이제 가사를 쓴 곡인데요. 많이 힘들었을 때, 우리 살다 보면 되게 힘들 때 많잖아요. 그럴 때 제가 거울을 보면서 어머, 너 왜 이러고 있니 하면서 가사를 썼던 곡입니다. 제 6집에 수록된 곡이고요. 여러분들과 함께 나누고 싶습니다. 웃는 거야 들려드릴게요. 거울 앞에 앉아 눈물 흘리는 날 물끄러미 쳐다보며 물었어. 너 왜 그러니? 아무 일도 아닌데 힘겹게 보여. 이건 네가 아냐. 그런 약한 모습 혼자 뭐든지 다 진 듯 찡그린 얼굴도 보기 싫어. 언제까지 너 이럴 거니? 잘 생각해보면 지금 이런 두려움 따위 짧은 생의 작은 점일 뿐 주저앉아 웅크릴 필요 없잖아. 먼지처럼 또 가볍게 다 털어낼 수 있잖아. 옛 일인 듯 기억조차 없는 듯 선물 같은 내일만 생각하면서 웃는 거야. 그래 그렇게 늘 그래왔던 것처럼 별일 아냐 흔한 일이잖아. 이젠 너인 것 같아. 늘 그렇게 웃어.
낯선 사람처럼 표정도 없는 날 물끄러미 쳐다보며 물었어. 너 왜 그러니? 아무 일도 아닌데 심각해 보여. 이건 네가 아냐. 그런 약한 모습 혼자 모든 짐 다 진 듯 찡그린 얼굴도 보기 싫어. 언제까지 너 이럴 거니? 잘 생각해보면 지금 이런 두려움 따위 짧은 생의 작은 점일 뿐 주저앉아 웅크릴 필요 없잖아. 먼지처럼 또 가볍게 다 털어낼 수 있잖아. 옛 일인 듯 기억조차 없는 듯 선물 같은 내일만 생각하면서 웃는 거야. 그래 그렇게 늘 그래왔던 것처럼 별일 아냐 흔한 일이잖아. 이젠 너인 것 같아. 한 걸음쯤 아니 몇 걸음 늦어도 상관없잖아. 언젠가는 소중한 보석처럼 어둠에도 찬란히 빛날 테니까 웃는 거야. 그래 그렇게 다시 태어난 것처럼 하루하루 숨을 쉴 때마다 잊지 말고 기억해. 널 그렇게 웃어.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와, 감사합니다. 아, 정말 많이 웃으셨으면 좋겠고요. 근데 아니 좀 약간 좀 슬픈 거 아니죠? 네. 아니 조금만 웃어주면 안 돼? 네. 조금만 웃어줘요. 네. 약간 분위기가 <laughs> 뭔가 근엄합니다. 졸려 힘들어요? 아니죠? 네. 그래도 이왕 우리 만났는데 웃으면서, 네. 조금만 웃으면서, 네. 함께 했으면 좋겠습니다. 웃는 거야 노래까지, 네, 들려드렸고요.
자, 이번에는 날씨가 많이 추워졌습니다. 그렇죠? 갑작스럽게 추워져가지고 뭐 얼마 전에 입동이긴 했어요. 그래서 입동 전까지는 가을이 오면을 계속 꾸준하게 <laughs> 부르고 있다가 이제는 가을이 오면을 부르기엔 좀 너무 추워졌다 싶어서 곡을 좀 바꿔봤습니다. 그래서 그렇게 자주 부르는 곡은 아니에요. 근데 여러분들께 꼭 들려드리고 싶어서 가지고 온 곡입니다. 눈의 꽃 함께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어느새 길어진 그림자를 따라서 땅거미 진 어둠 속을 그대와 걷고 있네요. 손을 마주 잡고 그 언제까지라도 함께 있는 것만으로 눈물이 나는 걸요. 바람이 차가워지는 만큼 겨울이 가까워오나요. 조금씩 이 거리 그 위로 그대를 보내야 했던 계절이 오나요. 지금 올해의 첫눈꽃을 바라보며 함께 있는 이 순간에 내 모든 걸 당신께 주고 싶어. 이런 가슴에 그댈 안아요. 약하기만 한 내가 아니에요. 이렇게 그댈 사랑하는데 그저 내 맘이 이럴 뿐인 거죠. 혹시 그대 있는 곳 어딘지 알았다면 겨울밤 별이 돼 그대를 비췄을 텐데 웃던 날도 눈물에 젖었던 슬픈 밤에도 언제나 그 언제나 곁에 있을게요. 지금 올해의 첫눈꽃을 바라보며 함께 있는 이 순간에 내 모든 걸 당신께 주고 싶어. 이런 가슴에 그댈 안아요.
울지 말아요. 나를 바라봐요. 그저 그대의 곁에서 함께 있고 싶은 맘뿐이라고 다신 그댈 놓지 않을 테요. 끝없이 내리며 우릴 감싸 거리 가득한 눈꽃 속에서 그대와 내 가슴에 조금씩 작은 추억을 그리네요. 영원히 내 곁엔 그대 있어요. 감사합니다. 미안하다 사랑한다의 수록곡이었고요. 원래 안 부르려고 했었어요. 왜냐면 우리 효신 씨가, 효신 친한데, 네, 박효신 씨가 너무 빅히트를 쳤기 때문에 제가 굳이 할 필요가 없었는데 정말 마지막 장면에 꼭 필요하다고 음악 감독님께서 얘기를 하셔서 정말 고사하다가 네, 불렀던 곡입니다. 많이 사랑해 주시고 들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이제 어떡하죠? 이제 한 곡 남았습니다. 아쉬워라. 그쵸. 그래서 제가 이렇게 말씀드리자면 공식적인 마지막 곡? 네. <laughs> 그리고 저를 또 보시고 싶으시다면 제가 또 공연합니다. 네, 성탄절에 뭐 하세요? 12월 25일 날, 네, 크리스마스 날 대구에서 공연합니다. 네, 여러분들과 또 <laughs> 함께 할 수 있었으면 좋겠고요. 우리 해군 군악대 여러분들과 오늘 또 함께 할 수 있어서 너무 감사드리고 박수 예, 함께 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네. <laughs> 네. 이 공연 준비하면서 얼마나 많은 또 네, 힘든 시간들이 있었을까요? 그 시간들 다 이 노래로 좀 보상이 되면 좋겠습니다. 힘들 때마다 그리고 혼자라고 느낄 때마다 제가 그래도 이 노래가 있어서 여러분들과 함께 어딘가에 네, 같이 할 수 있다는 그런 기분을 제가 느껴요. 그리고 그런 이야기들을 해주시면 또 저도 힘이 나고 정말 나 이 노래 잘했다라는 생각을 항상 하게 되는 곡입니다. 아마도 눈 감는 날까지 불러야 될 것 같아요. 오늘 마지막 곡으로, 네, 공식적인 마지막 곡으로 준비한 곡입니다. 여러분들과 함께 할게요. 혼자가 아닌 나 들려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시는 분들은 다 같이 하시는 거예요. 자, 그리고 약간 기운 차리시고, 자, 배에다가 힘 주시고요. 다 같이 소리 질러! 아, 좀 약해요. 한 번만 더 다 같이 소리 질러! 이제 다시 울지 않겠어. 더는 슬퍼하지 않아. 다신 외로움에 슬픔에 난 흔들리지 않겠어. 더는 약해지지 않을게. 많이 아파도 웃을 거야. 그런 내가 더 슬퍼 보여도 날 위로하지 마. 가끔 나 욕심이 많아서 울어야 했는지 몰라. 행복은 늘 멀리 있을 때 커 보이는 거죠. 힘이 들 땐 하늘을 봐. 나는 항상 혼자가 아니야. 비가 와도 모진 바람 불어도 다시 햇살은 비추니까. 눈물나게 아픈 나 해 크게 한 번만 소리를 질러봐. 내게 오려던 연약한 슬픔이 또 달아날 수 있게. 다시 한 번 더 소리 질러볼까요? 소리 질러! 어디로 가볼까요? 안녕하세요. 하이파이브. 가끔 어제가 후회돼도 나 지금 사는 오늘이 내일 보면 어제가 되는 하루였죠. 비가 와도 모진 바람 불어도 다시 햇살은 비추니까. 눈물나게 아픈 나 해 크게 한 번만 소리를 질러봐. 내게 오려던 연약한 슬픔이 또 달아날 수 있게. 앞만 보고 걸어갈게. 때론 혼자서 뛰어라도 갈게. 내게 멈추던 조그만 슬픔도 날 따라오지 않게.
마지막에 한 번 더 소리 질러! 가지 말까요? 그럼요. 4시간이 걸려서 왔어요. 어떻게 갑니까? <laughs> 네, 정말 멀리 왔습니다. 여러분들과 함께하는 시간 한 곡 더 해보고 싶은데요. 이 곡은, 네, 감사합니다. 네, 이 곡은 여러분들 휴대폰 다 있으시죠? 휴대폰 손전등 기능이라고 있어요. 네, 후레쉬 기능 켜시면은 여기 별이 만들어져요. 별들과 동해 별들과 해군과, 네, 우리 동해 시민의 별들과 함께 하겠습니다. 그리고 여러분, 제 이름이 뭐죠? 자, 제 이름을 박자에 맞춰서 서영은 이렇게 하시는 거예요. 제 이름이 뭐죠? 서영은. 좋습니다. 이거 써먹을 때가 있어요. 네, 이 곡 함께 하겠습니다. 별들과 함께 할게요. 내 안에 그대 들려드릴게요. 슬픔은 없을 것 같아요. 우산 없이 비우는 거리를 걸어도 나는 행복할 것 같아요. 내 안에 그대가 왔잖아요. 그대와 내가 마주쳤던 순간에 나는 다시 태어난 거죠. 그대가 없던 어제 나는 없던 것과 같아요. 기억조차 없는 걸 어떡하죠? 내 심장이 고장났나 봐. 그대만 생각하면 터질 것만 같아요. 어떡하죠? 나는 그대 뒷모습에도 자꾸만 눈물이 나요.
그대가 이름을 부를 때 제 이름이 뭐죠? 나는 내가 나인 게 너무 행복하죠. 그대가 날 보고 웃을 때 제 이름요? 난 모두 세상에 감사해요. 난 괜찮아요. 혹시 어려워 마요. 다시 혼자가 된다 해도 내 안에 그대 있음이 나를 살아가게 할 테니 그대가 날 지킬 테죠. 어떡하죠? 내 심장이 고장났나 봐. 그대만 생각하면 터질 것만 같아요. 어떡하죠? 나는 그대 뒷모습에도 자꾸만 눈물이 나요. 내가 밤새 그대 그리워한다면 그대 품에 가게 될까요? 잠든 그대 품에 나 찾아가 입 맞추고 돌아올까요? 어떡하죠? 첫사랑은 슬프다는데 나 지금 누구라도 사랑하고 올까요? 어떡하죠? 사랑만도 너무 아픈데 이별은 난 몰라요. 어떡하죠? 나는 그대 뒷모습에도 자꾸만 눈물이 나요. 감사합니다. 행복하세요.